안녕하세요. 야심한 밤입니다. 저는 내일 코론으로 떠납니다. 어떤 걸 샀는지 알려드릴게요. 제가 해외 다이빙 투어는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엄청 여러 명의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저만의 완벽한 그 체크리스트, 해외 다이빙 투어에 필요한 준비물 체크리스트를 만들었어요. 이거는 영상 더보기란에 첨부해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제가 짐을 어떻게 쌌는지 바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일단은 그 해외 다이빙 투어니까 다이빙 장비를 먼저 소개할 거라고 생각하실 텐데 아니에요. 저는 꼭 챙기면 좋은 꿀템들, 빠뜨릴 수 있는데 이건 진짜 챙기면 짱 좋다 한 아이템, 완전 추천템부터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손거울입니다. 손거울. 짜잔. 저도 이건 생각지 못했던 건데요. 그 배 위에서 선크림을 꼼꼼하게 발라야 되잖아요. 그때 이렇게 그 손거울 보면서 이렇게 막 꼼꼼하게 목 뒤나 뭐 이런 데를 바르면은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손거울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는 클렌징 티슈랑 클렌징 오일. 이거 혹시 안 챙기신 분들은 꼭 챙기세요. 왜냐면은 엄청 강력한 선크림을 저희가 덕지덕지 발라야 다이빙할 때 sunburn으로부터, 화상 입는 거로부터 우리 피부를 지켜줄 수 있거든요. 선크림 엄청 많이 바르게 되니까 잘 안 지워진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클렌징 티슈랑 클렌징 오일 챙겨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당연히 우리 다이빙 가니까 선크림 필요하겠죠. 이거는 오스트레일리안 골드의 선크림인데요. 다이빙 투어를 몇 년간 다니신 다이빙 선생님께서 강추해서 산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게 자외선 차단이 제일 확실히 된대요. sunburn도 안 입고. 어떤 선크림을 가져가야 가장 강력할까 고민하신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이거 바르면 절대 안 타죠?
그 다음에 알로에 젤. 네, 만약에 혹시 피부가 상했을 경우에 이제 진정을 위해서 알로에 젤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요. 햇빛 가리는 모자. 저는 이거 일단 가져가요. 이게 사실 등산용 모자거든요. 이렇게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지금 그 햇빛으로부터 잘 가려줄 것 같죠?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발리에서 현지에서 산 모자인데 얘도 뭐 싸구려긴 하지만 이렇게 쓰면은 <laughs> 확실히 모자 햇빛으로부터 막아줄 것 같아서 얘도 가져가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선글라스. 무조건 다이빙 투어는 햇빛으로부터 막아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선글라스도 꼭 챙기시고요. 본격적인 다이빙 장비 소개해드릴게요. 다이빙 장비 챙기셔야 하는 게 마스크, 스노클, 그 다음에 롱핀, 안티포그, 그리고 스쿠버 다이빙 하시는 분은 스프링 수트 챙기셔야 되고요. 오버니삭스, 이거는 산호로부터 혹시나 긁히는 걸 방지하려고 오버니삭스는 하나 가져가고요. 수영복은 많이 많이 챙겨갈수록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가서 프리다이빙이랑 스쿠버 다이빙 다 할 거기 때문에 수영복은 그냥 집에 있는 건 싹 다 끌어갑니다. 랜턴. 저는 이번에 약간 깜깜한 난파선 안으로 스쿠버 다이빙을 할 계획이 있기 때문에 랜턴도 챙겼습니다. 그 다음에 다이빙 하려고 산 고프로랑 다이빙 시계 챙겨야 되고 얘네들 충전기도 꼭 잊지 말아야겠죠? 스포츠 타월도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사롱도 챙겼어요. 사롱 같은 걸 챙기면은 이렇게 그냥 추울 때 이렇게 싹 걸쳐주면 좋잖아요. 그 다음에 핸드폰 방수팩도 챙기면 좋을 것 같아요. 헤어밴드. 헤어밴드는 뭐냐면 룰루레몬 거 샀는데요. 이 헤어밴드 이렇게 딱 써주면은 마스크와 이 머리 사이에 요 살이 엄청 완전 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<laughs> 헤어밴드를 써주면 안 탄다고 합니다. 그래서 헤어밴드 안 타기도 하고 머리 정돈에도 도움이 되겠죠? 그래서 헤어밴드도 챙기고요. 나머지는 뭐 해외여행 갈 때 필요한 뭐 잠옷, 속옷, 뭐 옷가지들, 슬리퍼, 운동화, 충전기, 그다음에 세면용품, 상비약 이런 거는 해외여행 짐싸기랑 비슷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제가 체크리스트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저의 첫 해외 다이빙 투어 짐싸기를 함께 해봤는데요. 만약에 처음 투어를 가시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그럼 안전하고 즐겁게 해외 다이빙 투어 잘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!